네, 에코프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2차전지의 전반적인 섹터가 전체적으로 좀 쉬어가는 분위기이죠. 지금 우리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약간 좀 쉬어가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 에코프로는 이제 10월 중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100%가 넘는 상승을 이렇게 보여준 다음에 상승폭의 절반에 가까운 조정을 받고 지금 다시 반등을 유지하면서 올라오고 있죠. 오늘 0.74% 뭐 약보합 정도를 보여주면서 추세를 또 유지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뭐 100%가 오른 이 시점에서 과연 이거 들어가도 되는 종목이 맞냐, 뭐 보유자이신 분들은 언제 팔아야 되냐, 뭐 지금 뭐 고점이 아니냐, 뭐 이런 다양한 생각들이 많이 드실 거예요. 에코프로가 원래 좀 어려운 분야예요. 2차전지가 원래 변동성도 좀 있을 뿐더러 뭐 모든 섹터가 마찬가지겠지만 뭐 특히 2차전지는 조금 더 고려를 해야 될 부분들이 많은 섹터죠. 우리 에코프로도 뭐 지금 반등하면서 올라오고 있지만 뭐 3일선에 딱딱딱딱 맞춰서 또 시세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 3일선에 맞춰가면서 시세를 올리면 그게 뭐다? 뭐 단기적으로는 아직까지 추세가 좀 살아있다, 뭐 요런 뜻이 되겠죠. 근데 우리가 뭐 기술적으로 봤을 때 지금 가장 먼저 봐야 될 구간이 10만 원대예요. 이게 생각보다는 뭐 저항 라인이 조금 더 강력할 것으로 보여지긴 하는데, 앞전만 봐도 뭐 10만 원 라인에서 뚫고 올라가지를 못하고 뭐 닫고 떨어지고 닫고 떨어지고 이걸 좀 반복을 했었죠. 심지어 올라가서도 바로 힘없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고요. 이게 넓게만 봐도 10만 원 라인대가 또 지지하고 저항이 또 자주 발생했던 구간이기도 해요. 뭐 round figure, 심지어 그 중에서도 또 딱 떨어지는 그런 가격대다 보니까 또 심리적으로 부담이 좀 큰 자리이긴 해요. 그러면은 뭐 앞으로 올라가기 약간 힘들지 않겠냐 뭐 이런 생각이 들겠지만 또 그건 또 아닙니다. 분봉, 그 중에서도 한 60분봉으로 이렇게 좀 넓게 추세적으로 보면은 추세적으로 뭐 지지하고 저항이 되던 라인들이 있죠. 그 라인들을 이렇게 뚫고 올라온 다음에 지금은 그 자리를 또 지지를 삼아서 시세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즉 저항 자리였던 구간들이 이제는 지지로 바뀌면서 힘을 유지를 하고 있고 그 힘을 응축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지금까지 올라온 흐름들을 보면은 앞으로 더 갈 이유들 충분하고요. 지금부터 그런 이유들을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 나온 따끈따끈한 기사부터 한번 읽고 가볼게요. 거래세 인상, 2차전지, 레버리지, 바이오 직격탄. 내년 1월부터 코스피, 코스닥도 매도시 부과되는 증권거래세가 인상이 되면서 주식 투자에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주목이 된다. 증권업계에는 회전율이 높은 종목과 이제 거래 빈도가 많은 그런 상장 지수펀드, 즉 ETF가 우선적으로 타격을 볼 것이라고 전망을 한다. 단기 매매 비중이 큰 2차전지, 인공지능, 바이오 섹터에서 거래 비용 증가가 예상이 되면서 관련 종목 및 이제 상품의 매력도가 떨어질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온다. 이미 기사에서 부정적인 내용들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근데 저는 이걸 보고 나서 이걸 단순히 부정적으로만 봐야 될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거래세 인상은 사실상 단기 매매를 줄이고 장기 투자 방식으로 시장을 바꾸려는 그런 정책적인 신호라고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뭐 하루 이틀 단타로 흔들리던 그런 시장이 점차적으로 안정성을 찾아가는 과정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코스닥 시장은 지금까지 이제 변동성이 크고 단기 매매 비중이 높았잖아요. 근데 이런 거래세 인상은 이제 단기 매매가 아니라 장기 투자자들한테 훨씬 더 유리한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죠. 결국 에코프로 같은 이제 대표 성장주도 단기 수급에 흔들리기보다는 실적과 이제 펀더멘털로 평가받는 그런 구조로 옮겨갈 수 있다는 거예요. 뭐 기사에서 언급됐던 것처럼 뭐 거래세 인상으로 ETF 시장이 먼저 타격을 받을 수 있다. 하지만 이건 오히려 개별 종목, 특히 이제 실적이 뒷받침되는 그런 핵심 기업들한테 더 자금이 집중이 될 수 있다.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즉 시장에 돈이 분산되지 않고 에코프로 같은 그런 대장주에 모일 가능성이 커진다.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정리를 하자면은 거래세 인상은 단기적으로 부담되는 건 맞는데 장기적인 시장으로 봤을 때 시장의 체질을 이렇게 개선하는 그런 긍정적인 요인이 될 수 있다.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뭐 아무래도 단타보다는 중장기적 관점으로 에코프로 같은 그런 핵심 성장주를 보유하는 전략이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는 그런 시장 환경이 만들어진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올해를 돌아보면은 사실 뭐 코스피에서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 두산에너빌리티 뭐 이런 대형주들이 또 강세를 보였잖아요. 사실상 코스닥은 재미가 별로 없었어요. 뭐 소외됐다고 봐야죠. 그런데 그 와중에도 이제 또 정부가 또 증권거래세 올린다네? 그러면은 뭐 코스닥에서 지금까지 뭐 그나마 들어왔던 단기 수급마저도 없어지는 거 아니야? 또 그렇지가 않거든요. 왜냐? 정부가 코스닥을 부양한다고 부양책을 또 내놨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외인 코스피 사상 최대 순매도, 그 다음에 코스닥 부양 기대감에 자금이 유입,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뭐 그런 관점에서 코스닥 안에서 끼가 있는 종목, 뭔가 시세가 나오면은 그렇게 폭발적으로 발산해 줄 수 있는 종목, 이런 거를 찾아야 되는데 그게 바로 에코프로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 거예요. 대충 실적만 봐도 LG엔솔, 뭐 그다음에 포스코퓨처엠 이런 기업들과 함께 보면은 전년 부진했던 실적들이 다시 회복하는 조짐들이 보이고 있죠. 특히 뭐 일부 소재 장비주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이 1000% 이상 뭐 증가할 거라는 뭐 말이 있긴 한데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2차전지가 지난 2년 동안 고생을 좀 많이 했죠. 23년에 뭐 여름에 고점 찍고 나서 2년 내내 하락만 했잖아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 다시 반등을 시작한 겁니다. 그럼 왜 반등을 했냐고? 전기차 판매가 잘 돼서일까요? 또 그건 또 아니에요. 이제 핵심은 AI 데이터 센터, 이 전력 수요라는 거예요. 이제 AI가 급부상하면서 데이터 센터에도 전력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죠. 그 전력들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해서는 ESS가 이제 대안으로 부각이 된 거예요. 결국 2차전지 기업들이 다시 이제 전기차가 아니라 ESS로 수혜를 받는 그런 구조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에코프로의 흐름들은 단순히 전기차만 바라보던 그런 과거들이랑 완전히 다르거든요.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그 ESS, 이 데이터 센터라는 그런 새로운 성장축이 생겼고, 이게 다시 실적을 turnaround 해줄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가지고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시장 맥락을 보면은 코스피는 지금까지 대형주가 끌어올렸고 코스닥은 소외가 됐지만 뭐 정부 정책과 함께 이제 뭐 ESS라는 새로운 모멘텀과 이런 것들이 좀 더 맞물리면서 이제는 에코프로가 코스닥을 level up 시킬 수 있는 그런 대표 종목으로 자리를 잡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에코프로를 볼 때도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게 또 공매도예요. 이게 현재 에코프로의 공매도량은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올라가기 시작한 10월 13일을 기준으로 650만 주에 달합니다. 뭐 공매도라는 게 기본적으로 실적 악화 뭐 이런 기업들에게 베팅을 하는 구조인데 지금 현재 또 추가적으로 공매도가 또 슬슬 들어오곤 있죠. 그러니까 저 저항 라인인 그 10만 원에 가까워질 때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공매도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뭐 지금도 가까워지니까 늘고는 있죠. 또 3분기에는 당기순이익이 또 흑자 전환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4분기에는 호실적 기대까지 뭐 펀더멘털이 이미 많이 회복이 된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기업이 돈을 이렇게 벌고 있는데 주가가 빠진다고? 지금 현재로서는 뭐 특별하게 엄청난 이유가 있거나 뭐 리튬 가격이 갑자기 폭락하지 않는 이상은 주가가 지금 막 확 빠질 이유는 없거든요. 물론 주식이라는 거는 예상 밖의 변수들이 너무나도 많이 존재합니다. 뭐 모든 종목이 마찬가지겠지만 뭐 그런 변수들은 뭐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포인트들이 있죠. 지금 에코프로가 저런 상황인데 지금 당장 주가가 또 빠지지도 않고 더 이상 뭐 빠질 이유도 없는데 그럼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주가가 여기서 유지하거나 더 올라가기만 해도 대차 비용 생기죠. 뭐 이자 부담 생기죠. 그러니까 이렇게 가지고 있을수록 리스크만 커지는 거예요. 심지어 만약에 10만 원을 뚫고 주가가 올라간다? 공매도 애들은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포기하고 반대 매수 던지죠. 그러면서 숏스퀴즈 물량 나오면서 또 매수세가 들어올 거고 그 과정에서 또 다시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 에코프로 또 옛날에도 단기간에 100만 원에서 150만 원까지 급등한 이력이 있죠. 그때도 마찬가지로 공매도 세력이 몰렸던 상황에서 숏스퀴즈가 터지면서 주가가 폭등을 했거든요. 뭐 지금도 비슷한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 공매도 물량은 늘고 있는데 뭐 기관이나 뭐 금융투자, 뭐 연기금 얘네들은 오히려 되려 사고 있잖아요. 실적도 좋아져, 기관하고 연기금은 물량도 사. 그러니까 즉 에코프로가 다시 한번 숏스퀴즈 랠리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와 있는 거예요. 다시 돌아와 뭐 에코프로를 다시 한번 보자면요. 뭐 에코프로 지금 뭐 3일선을 지지받으면서 올라가고 있고 추세적으로 봤을 때도 3일선을 지지받으면서 추세를 또 유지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단기적으로 보셨을 때는 뭐 3일선이 좀 중요한 라인이 될 것 같은데 혹시라도 뭐 3일선을 깨고 내려오면 어떡하냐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에코프로 지금 뭐 단타 가지고 놀 기업이 전혀 아닙니다. 실적하고 펀더멘털 좋아진 상태에서 뭐 공매도하고 숏스퀴즈 물량까지 같이 이렇게 겹쳐있는 만큼 중장기 성장주로서 다시 한번 랠리를 보여줄 수 있는지 요걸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따라서 보유자들은 뭐 추세를 지켜보면서 대응만 하면 될 것 같고 관망자들은 이제 돌파 여부를 확인한 뒤에 뭐 전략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바람직하다 생각이 듭니다. 결국 현재 중요한 거는 10만원 라인이잖아요. 이 자리를 어떻게 돌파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에코프로의 다음 그림이 또 정해질 수 있겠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